안녕하세요. 2026년 1월 3일부터 만 60세 이상이면 누구나 50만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름은 노인생활특별지원금이고요. 보건복지부에서 전국 모든 분들에게 주는 겁니다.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클릭해 주세요. 내용이 공개됩니다. 누가 받을 수 있냐고요? 만 60세 이상이면 됩니다. 1966년생까지 가능해요. 65세부터 받는 기초연금하고는 달라요. 60세부터 가능합니다. 소득 기준만 맞으면 됩니다. 혼자 사시는 분은 한 달 소득 150만원 이하, 부부는 합쳐서 250만원 이하면 돼요. 여기서 중요한 건 집 있어도 됩니다. 차 있어도 됩니다. 통장에 돈 많아도 돼요. 재산은 전혀 안 봐요. 오직 소득만 봅니다. 언제 어디서 신청하냐면요. 2026년 1월 3일부터 주민센터 가시면 됩니다. 주민등록되어 있는 곳 주민센터로 가셔야 해요. 준비물은 4가지입니다. 신분증, 통장사본, 소득증명서, 건강보험 자격확인서요. 하나라도 빠지면 다시 가야 하니까 메모해 두세요. 신청하면 한두 달 후에 받으실 수 있어요. 현금이 아니라 지역상품권으로 받는데요. 동네 슈퍼, 전통시장, 식당, 약국 다 쓸 수 있습니다. 큰 마트나 백화점은 안 되고요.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. 정부에서 절대 전화로 통장번호 안 물어봐요. 누가 전화해서 신청해준다, 수수료 내라? 이거 100% 사기예요. 다시 정리하면요. 2026년 1월 3일부터 만 60세 이상 소득 150만원 이하면 50만원 받습니다. 재산 많아도 상관없어요. 주민센터 가서 직접 신청하셔야 받을 수 있습니다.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주변 지인분들께 공유해주세요.